다시 갈게요. 레벨업 좀 하고 할까? 엄청 세던데. 79였나 레벨이? 아닌가? 79 너무 높게 잡았나? 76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그냥 스킬 쿨이 다 초기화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바로 소환하고 버프 걸고 가서, 야, 아무도 안 끌려면 어떡해. 야, 돌아줍시다. 아, 몰이 치구나 이름이. 레벨 77에. 이게 왜 이렇게 빨리 끝나니? 한 번만 맞아도 위험하기 때문에. 얘네한테 맞아도 아픈데 보스한테 맞으면 훅 가죠 진짜. 지금 이 피가 제가 한 5천 정도 될 거예요. 지금 피가 거의 8천 가까이 되니까. 그래도 훅 먹으니까 조심하게 플레이를 할게요. 오야, 씨. 4천 달았죠 방금. 4천 가까이. 반피죠 거의. 사리는 플레이로. 제노니아는 평타 플레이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 특히 근접 캐릭으로서. 이거 팁을 하나 팁을 하나 드리자면, 끌어들이는 스킬 있잖아요. 쓰자마자 평타가 4대까지가 들어가요. 평타 4대까지는 안전하게 때릴 수 있고, 평타 4대를 때리신 다음에 바로 대시 같은 걸로 빼주시면 돼요. 잡다. 야, 아이템 줬겠지? 설마 체력 물약 중주고 끝 아니겠지? 아, 진짜 넘어왔네. 또 뭐 처치를 하래요 또 얘들아. 지금까지 열심히 잡고 왔는데 이런 건 잠깐만, 퀘스트 누구 잡는 거냐? 이런 거는 평타질을 하는 것보다 그냥 불러와요. 네, 이게 답이야. 다른 답이 없어. 아, 이 원거리도 이게 진짜 노답이야, 노답. 이게 겁나 쳐맞아야 돼요. 야, 나 거꾸로도 걸렸어. 잠깐만. 야, 와, 저 대거. 에픽이면은 죽었다 살아날 만한 가치가 있다. 없네, 죽어야지.
야, 너는 무슨 보이지도 않는 미사일에 보이는구나. 뭐에 맞아? 야, 씨, 엄청 빠르네, 공격이. 아, 노답, 진짜 노답. 레벨 79야? 야, 너네 레벨이 무슨. 이거 얘네로는 절대 몰이 못하고요. 전으로 넘어가서 저기 걔네들 잡아야겠어. 상어같이 생긴 애들. 내가 여기 퀘스트 좀 깨고 좀만 진행을 하다가, 그래도 딜이 좀 나온 게 다행인 게 원콤은 나잖아요. 원콤도 안 났으면은 진짜 이제 얘네들은 답이 없는 상황이에요. 딱 저거 휘린드 돌고 나서 뿅뿅뿅 쏘면은 맞고 죽는 거야. 야, 나 죽겠다. 깔끔하게 세 마리 일단 물고. 이렇게 바로 맞잖아요. 답이 없어, 이러면. 한 마리는 그냥 때려잡시다. 야, 야, 왜 밀려나오고 그래. 쿨이래. 또. 야, 너 죽겠다, 진짜. 뭐 남았냐? 엑토플라즘? 여기 위에 하나 있죠? 너를 잡으러 왔다. 야, 너 왜 풀피야? 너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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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됐다. 아, 됐다. 아니, 뭐, 고스트를 잡았더니 유기농 야채를. 이것도 뭐야, 퀘스트. 봉인의 땅. 여기가 봉인의 땅인데? 동부로 가랬죠? 동부가 어딘데? 야, 뭐, 좀 무섭게 생긴 애들 나온다, 이제. 여기가 동부인가? 맞네. 자, 스토리 봐야 되나, 이제? 야, 뭐, 와. 얘네 레벨 80 넘나 보다. 이거는, 야, 뭐야, 레벨도 안 떠, 이제? 뭐, 몇이야? 83? 얘들아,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가만히, 아, 자파구나. 자파 버려, 그냥. 한번 때려보기나 할게요.
죽네. 안 죽네, 잘. 안되겠다. 여러분, 닭 싸우러 갑시다. 아, 이거 <laughs> 레벨 80은 만들어야겠는데? 야, 뭐야? 이거 설마 살아날 때마다 계속 죽는 거 아니겠지? 야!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러면 답이 없는데? 노답인데? 아! 어쩔 수가 없다, 이건. 페널티 부활 해야지 뭐. 터트릴래, 이거. 그럼 어디까지 가나 해보자. 제가 4강을 넘겨본 적 한 번도 없어. 한번 올라가 봐라, 어디까지 가는지. 역시. 아니, 이래놓고 12강, 13강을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야, 여기 너무 좁잖아. 길 좀 넓혀봐. 배는 똑같네요. 아니, 내부는. 얘네가 딱 몰이하기 좋겠다. 여기서 또 죽었다 생각하고 또 열심히 사냥하겠습니다. 73? 야, 너네 생각보다 레벨 낮은데? 얘네는 얼마 못 가겠네. 한 75까지밖에 못 하겠네? 얘 말고 75 정도 되면 아예 그 80짜리로 넘어가야겠어. 오. 세긴 세. 나도 세긴 세. 맞다. 스킬 포인트 있구나. 자, 공격력 이거 마스터 해줍시다.
아, 클리어 하려고 진짜 열심히 한다 나도 참. 오, 아이템 막 또. 우와, 아, 세트템이구나. 아이씨, 괜히 기대했네. 똥템이네, 똥템. 여러분, 초록색 이름은 세트템이거든요. 세트템은 딱히 뭐 등급의 세트가 있는 게 아니라, 세트로 있는 게 아니라, 세트템도 노멀, 매직, 뭐 레어 이렇게 나뉘어요. 근데 이제 그 세트가 보통 3세트로 구성이 되는데, 어떤 등급으로 세팅을 하던 그 세트를 맞추면 세트 효과가 있는 아이템이거든요. 다른 게임과 똑같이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옵션이 그렇게 좋다고 볼 수 있잖아요. 세트라고. 그냥 뭐 에픽으로 막 레어 이상으로 막 3개가 보인다 하면은, 아, 야, 나, 씨, 다시 해야 되잖아. 그런 경우에는 세트템 껴주셔도 오히려 좋죠. 그런 경우에 세트 부가 효과까지 받으니까. 근데 억지로 세트를 꼭 다 끼실 필요는 없습니다. 너 어디 가니? 어디 가? 아, 벌써 구조가 돼? 이러면 노멀템 먼저 버려주세요. 매직 이상은 다 강화석 재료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 노멀도 뭐 쌓이면은 바로바로 갖다 팔아주시면 돼요. 아마 이거 비공정 타고 바로 이것만 누르면 바로 마을, 아니 그 상점 있는 데로 가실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버릴게요. 귀찮아서. 오, 과연 뭐가 필요할까? 영광의 대검 조합석. 야, 토륨 내가 아까, 다 버렸는데 거기서 다이아몬드 4개. 여러분, 토륨 캐방 가볼까요? 오늘 한번 영광의 대검 만들어봐.
이거 왠지 어디가 쓴 것 같은데 다. 이거 버리자. 여러분 토 좀 캐러 가볼게요. 저 영광의 대검 만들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자. 어차피 여기서 사냥해도 뭐 안 오르는 건 아니까요. 최대한 빨리 토름만 다 캐자. 여기 뭐야, 이쪽 맞나? 얘네 레벨 70이었죠? 야, 넌 보스라서 안돼. 마지막 아파. 얘 깔끔하게 죽기 전에 꼭 때리고 죽냐? 야, 나 스킬 없구나. 잠깐만. 여기다 한번 토름 10개 후딱 모아볼게요. 또 방해하러 왔어, 얘들아. 아, 너는 또 왜 와? 자, 토름 2개, 3개, 4개, 4개 맞나? 오, 야, 5개 넘어왔어, 나. 이거 한 번에. 영광의 대검이 몇 제였죠? 70제네. 70제. 이게 뭐 만들면 레전드가 나오진 않겠죠. 한 에픽. 근데 지금 낀 게 나쁘진 않은데, 에픽인데 이제 옵션이 하나만 붙어있으니까 체력 27. 뭐 나쁜 수치는 아니거든. 되게 높은 수치긴 한데, 어쨌든 제일 좋은 거는 근력이고, 어쨌든 하나 더 먹어가지고 강화했는데 뭐 안전하게 강화해서 더 높은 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야, 갑자기 막 이것저것 다 뜨냐? 이러면 안 되지. 토름만 나와야지. 나와라. 뭐 나름 경험치도 오르긴 하네요. 두 마리씩 잡긴 하는데. 야, 너 이제 와서 이렇게 오면 어떡하니. 공격력 버프도 안 썼단 말이야. 어디서 맞다이를 치고 있어. 하나만 더. 오케이. 보자. 이렇게 됐지? 오케이. 가자. 야, 야, 때리지 마봐. 형 지금 바쁘다.
그럼 한번 첫 제작은 아니죠? 아, 그 무기는 첫 제작. 이제 인베는 깔끔하게 비우고, 자, 대장장이. 자, 지금까지 블레이더를 모은 그게 있었어. 자, 만들어 봅시다. 아, 설마 노마주진 않겠죠? 어? 레어템? 레어템이죠? 노란색이면. 세트? 야, 잠깐만, 뭐야. 야, 세트가 나오면 뭐하니. 체력에 HP 붙어있으면은 왜 끼니, 이걸. 너도 그냥 터트려야겠다. 아, 잠깐만. 아, 그냥 터트릴래? 아, 좀 블레이더가 많이 있나? 블레이더 몰라면 저기 마을까지 돌아가야 되는데? 근데 공격력이 더 높아졌어. 블레이더가 13개네요. 블레이더를 2개를 더 모아야 되네, 만들려면. 이게 4강이 되면은 써도 되겠죠? 어? 야, 설마 4강 되는 거야? 어? 야, 너 성공했어. 야, 그럼 공격 차이가 좀 나죠? 체력이 차이가 좀 있더라도 3530에 이게 뭐야? 왜 또 내려가? 이게 무슨 일이니? 3424. 3000, 아, 맞구나. 더 올라가는구나, 이게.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이걸 저장을 해놓고 이것도 강화를 해야죠. 오, 야, 잘 붙는다, 이거 영광의 대검. 야, 웬일이래? 어? 야, 잠깐만. 이렇게 하면 또 바꿔야죠. 뭐냐, 너네? 이게 강화가 잘 되냐? 이러면 또 돈 나가야 되잖아. 하, 터졌다. 맘 편하게. 좀 이제 포션 좀 충당 좀 하고. 여기다 그거 박아야 되겠다. 근접 박아야겠다, 근접.
무슨 장신구에밖에 못 쓰는 거 아니겠지? 그냥 받고 노도아에 박자. 자, 엄청 좋은 아이템이 탄생했죠. 나름 제 생각엔. 자, 방향이 포션을 내놔라. 또 몇 개만 사자. 오, 10만원에서 떨어졌어. 여러분, 우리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레벨도 일단 올려올게요. 어느 정도 되는 데까지 레벨 올리고, 그 보스가 레벨이 83은 아마 넘을 거예요. 옆에 있는 일반 몹이 83이니까 못해도 80 근처는 만들어 놔야 되니까 다른 데까지 해보고, 만약에 내일 방송 때 레벨이 부족하면 좀 사냥 위주의 방송을 좀 할게요. 내일은 12시 넘었으니까 이거 한번 까고 뭐가 나온지. 야, 세트템 부셨네. 에이, 쓰레기네 쓰레기. 됐다. 여러분.